마키마 한 방에 깨는 법. 아, 쉽게 깨는 법. 여기 기, 기둥에 끼워놓고 사냥하시면 아주 쉽거든요. 아주 쉬워요. 네, 도끼 삼 타만 계속 때려주시면 일단 일, 일 웨브 깼죠. 일, 일, 뭐라 하냐.
Hey, hey, sorry we're late.
아무튼 깼죠.
We heard everything about what was going on and rushed over as fast as we could.
두 번째 우리가 이, 아, 이 페이지, 이 페이지까지 있거든요.
Um.
Yeah, man.
Yeah, man.
Oh, what? You seem to have already taken care of the situation.
'Cause I came too late, huh?
Well, I guess we'll try to find a way to close this wormhole down and then go back.
어이구. 어이구.
Did you really think that was it? How laughably foolish. You're nothing but a broken plaything. And I'm the one who decides when you're finished.
직대시 날려주세요. 어, 빵. 직살기 피해주고, 밀면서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. 중간중간에 저 직살기 저거 폭, 폭, 폭력의 마인 그 땅으로 내려치는 스킬처럼 그것만 좀 조심해주고 그거 쓰면은 딜대시 해주면 됩니다. 너무 쉽죠? 어, 직살기 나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패링을, 어? 좋대, 어, 이제 뱅도 안 맞아. 뱅도 개사기네 그냥. 아 진짜 왜 다 패링해. 좀 적당히. 여기 딱 있으면 뱅도 안 맞아가지고 너무 사기죠. 어? 어? 뱅도 안 맞아요. 아, 쉣. 너, 이 직살기, 이 직살기만 피해주고 그러면 사실 사냥 해주시면서 가볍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키가 데미지가 높아서 좋아요. 어, 이 형님 봐라. 야, 이 형님 봐라. 오, 씨, 뱅.
다시. 다시 은근 쉽게 껴져요, 이거. 은근. 사냥해주시면서 마키마 사냥. 아, 또 전체 화면이네요. 음. 이어서 오케이, 벌써 깼죠. 이지가 가죠. 잘 가시고 마키마누님. 아, 핑도 제거해줘야죠. 이번, 이번 판 핑도 안 좋았어요. 백팔십. 하지만 깼다는 점 보여드리면서. 네, 쉽죠. 와, 드디어, 와, 이제 드디어 정상작동하네요, 이 새끼들. 아, 드디어 됐다. 뱅. 오우. 오, 좋아, 오, 좋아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